서울대교구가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명동 가톨릭 회관에 무료급식소 명동 밥집을 열 계획인데요.
서울대교구가 명동에 무료급식소 명동밥집을 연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십일월 십오일 세계 가난한 이의 날 개소가 목표입니다. 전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개소 준비가 한창인 명동밥집에 온정의 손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서울의 중심인 명동은 한국 천주교회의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신자와 비신자 할 것 없이 후원 물품을 보내오고 있고요.
한국 인근엔 높은 빌딩과 상점이 가득해 밤에도 화려한 야경을
자원 봉사자도 나서서
노숙인들에게도 약간 홍보가
자랑합니다.
총동이라고 했습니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고개를 복음을 운동본부는 구월부터 매주 을지로와 종로, 서울시청 등 명동 인근을 돌며 소외된 이웃들에게 간식을 나눠주고 명동밥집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소 전까지 정식
씨피비씨 전은지입니다.
거리로 나가서 어, 어려운 분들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뭐랄까, 명동 밥집을 처음 시작하는, 밥집이 아직 문을 열고 아직 준비가 다 끝나진 않았지만 교회의 한 구성원이 함께 모여서 무언가를 주님의 말씀대로 뭔가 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 같고요. 또 더 나아가서 언젠가 또 상황이 되면 꼭 신자가 아니더라도 이 자리에 누구라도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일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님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서로 생명의 밥이 되어 줍시다.